그래서 뭐 연락하거나 또 만났을 땐 어떤 위약벌을 지급하겠다. 어, 마지막 네 번째는 원고 입장에서 이거 이후에도 두 사람이 계속 만나거나 했을 때 이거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나요? 아니면 두 사람이 만나는 걸 다시 확인했을 때 손해배상을 확실하게 보장받을 방법이 없나요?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걸 위해서 이제 합의를 할 때는 판결하고 다르게 이런 재발방지 조항을 넣는 거죠. 그래서 뭐 연락하거나 또 만났을 땐 어떤 위약벌을 지급하겠다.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어느 정도의 손해배상을 하겠다를 미리 명시적으로 박아놓게 되면 원고 입장에서도 이 부분을 안심하실 수 있게 되는 효과가 있죠. 이게 판결로 가면 단순히 피고는 원고한테 돈을 얼마 줘라만 판단해 주기 때문에 이런 부수적인 조항이 들어가질 않습니다. 그래서 뭐 좀 더 확실하게 어, 남편과 상대방의 관계를 끝내고 재발 방지까지 약속을 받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확한 합의서 작성을 해서 이런 부분까지 담보받으시는 게 더 좋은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. 자, 제가 지금까지 이제 합의가 원고에게 도움이 되는 경우를 말씀드렸는데요. 이게 뭐 모든 사건에서 이렇게 되는 건 아니죠. 그래서 각 사건마다 어느 방향이 맞는지 이런 부분은 뭐 찾아오셔서 저하고 직접 얘기를 해보셔야 됩니다. 각 사건마다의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태도나 내가 바라는 부분, 그리고 이 사건에서 어떤 정도의 합의금이 책정될 걸로 보이는지, 아니면 판결에서는 어느 정도 수준의 어, 위자료가 인정될 거기 때문에 이걸 기준으로 했을 때 합의금은 얼마면 될지, 이런 부분은 종합적으로 전문가랑 상담을 해보시고 결정하는 게 좋습니다.